오늘 어떤 작업 하죠, 그래서?
오늘은 이제 어, 저 여기 송풍구 엠비언트 어, 작업하고 이제 쓰리디 부메스터 송풍구 일, 이 열 어, 요거, 요거 그 송풍구 요거 모양 바뀌고, 모양은 이제 이런 식으로 일단은 지금 밖에 보이는 부분은 이런 식으로 바뀌고 안에 엠비언트 들어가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 엠비언트 바가 있어요.
음, 음, 네. 음, 네.
여기 엠비언트 꽂으시면은 여기 중간에서 ambient가 불빛이 나오고, 아마 이제 요 안에서 이제 불빛이 퍼져 가지고 여기 동그랗게 ambient가 이제 보이는 거.
음, 네. 음, 이게 순정이, 순정은 원래 이렇게 나와요?
어, 아니죠, 아니죠.
신형이 이렇게 나와요?
어, S.
네.
S는 여기 순정으로 나와요. 에, 요 모양이.
아,
여기 이제 터빈 송풍구라고 이렇게 이제 디자인 안쪽으로 약간 조금 모여 있는 그런 거거든요.
음, 네네. 음,
요 디자인, 요것, 요것도 종류가 두 가지가 있어요.
네.
이런 식으로 그냥 요거는 완전 순정형이고, 그 다음에 여기, 여기 중간에 게 동그랗게 돼 있는 거 있어요.
음,
뭐 총알처럼, 총알 앞대가리처럼 이렇게 동그랗게 딱 돼갖고 모여 있는 게 있어요.
음,
디자인이 약간 틀리긴 한데 요게 그냥 가장 보편적인 디자인.
음, 음,
이렇게 들어가고 옆에는 이렇게 들어가고, 좌우측 끝에는 이제 조금 더 큰 거.
음,
하나 요거랑 요거랑 생긴 건 똑같은데 앞에 요거 디자인 약간 틀리고,
네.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부메스터, 여기 여기 그 밋밋한 거 이제 요거 달리고,
음,
이렇게 달리고, 그 다음에 동그란 게 앞으로 튀어나와요. 돌면서.
음, 본 것 같아요.
돌면서 튀어나오고, 그 다음에 요 라인에 따라 요 라인에 이제 ambient가 들어가는 거예요.
음,
야도 ambient가 보시면은 요 안에 ambient가 하나 들어가 있어요.
음, 네네.
그래갖고 여기서 ambient를 쏴주면은 엠비언트 바 따라서 이렇게 좀 이렇게 딱 나오고, 시동 걸면은 여기 불, 어, 돌아가면서 한 일 센티미터 네, 정도 앞으로 나와요.
음, 음,
앞으로 나와서 뭐 울림통 역할을 한다고 하긴 하는데, 어, 아무래도 소리보다는 어, 퍼포먼스 성향이 좀 더 커요, 얘는.
네. 음,
어, 소리는 뭐 솔직히 스피커 뭐 어디 뭐 예를 들어 종류들 많긴 하지만 스피커 트위터만 비싼 거 바꿔도 한 돈 백만 원씩 나오거든요.
음,
네, 그런 거에 비하면은 아무래도 금액대가 일단 안 맞으니까, 어, 이거는 음질보다는 저 뭐 퍼포먼스 성향으로 보시면은 좀 더 괜찮으실 거예요, 막.
음, 음.
벤츠 하시는 분들, 타시는 분들 많이 하겠네요.
네, 많이 하죠.
아니, 근데 이거 모든 차종 다 돼요? 벤츠는?
어, 차종마다 약간씩 틀리긴 한데 거의 다 된다 보시면 돼요.
음. <clears throat> 근데 이걸로 바꾸잖아요.
네.
그럼 방향제 같은 거는 못 꽂겠네요?
방향제 꽂으려면 꽂을 수는 있어요.
네.
보면은 여기, 어, 여기에만 꽂을 수 있어요.
아.
어, 이렇게 해서 뭐 덩어리 붙이면은, 어.
음. 음. 이렇게요? 음.
얘도 이거랑 똑같이 이거 돌리면은 이제 송풍구 닫힌 열림, 여기 이제 한 개에 두 개씩 이런 식으로 작동되는 거, 여기도 이런 식으로 작동되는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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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이걸로 바꾸게 되면은 얘는 그냥 무조건 구멍 한 개당 한 개씩.
음. 개별적으로.
어, 뒤에도 보면
음.
얘는 구멍이 틀려요. 중간에 크고 양쪽이 좀 작고 똑같이 찾아야 돼요.
음.
그래서
앰비언트가 어떻게 들어가는지 궁금하다.
어, 선이요.
선이. 네. 배선이 따로 없네요.
어, 배선은 차에 가서 그죠?
음.
앰비언트는 이제 여기 여기 엠비언트 바에 방식은 똑같아요, 순정이랑. 여기도 보면 여기 이제 순정 엠비언트 바거든요.
음.
여기 이제 밑에 대시보드 밑으로.
네네.
예. 얘도 ambient가 여기 꽂히는 거예요, 그냥. 예.
음.
얘도 똑같아요. 여기 엠비언트 바가 있고 여기 엠비언트 꽂히는 거고.
네.
얘 같은 경우는 엠비언트 바를 통해서 이렇게 불빛이 통하는 거고, 얘들 같은 경우는 중간에만 탁 쏴주는 거예요.
음.
어, 중간에서 쏴주면은 양쪽으로 빛이 이제 퍼져 보이는 거.
음. 음.
또 혹시 모르게 적설가 날 수도 있으니까 어, 순정 테서 테이프로 꼼꼼하게 마감 처리를 하고.
요거는 이제 엠비언트 색상 바꾸는 거.
어.
어, 요거는 벤츠 E 기준으로 육십사 색 컬러 들어가는 거.
음. 네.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요거는 이제 커맨더가 구형이 나와서 그런데, 커맨더 업그레이드 받으시면은, 어, multicolor 코딩 넣으시면은 multicolor까지 같이 되는 거예요.
네네. 음.
어, 지금 요 차는 multicolor가 아, 없어가지고 일단 multicolor는 안 되고, 어, 이렇게 색깔 단색으로만 바꾸는 거.
네. 음.
어, 커맨더는 업그레이드 받고 오시면은 multicolor 코딩은 저희도 돼요. 어, 네.
음.
어, 커맨더 업데이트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센터나 이런 데 들어가시면 되고, 구형하고 신형하고 차이점은 구형은 여기 요렇게 위에 메뉴창이 나오고, 시, 업그레이드 되는 거는 얘가 요 중간에 크게 나와요.
네. 음.
크게 나오고, 이제 구형, 구형 차량들은 요 위에 위쪽으로 쫓겨나게 나오고, 네, 그거를 커맨더 업그레이드 받고 오시면은 multicolor 코딩도 작업은 됩니다.
네.
음.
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